사랑하는 우리 가족, 오늘도 엄마와 함께 화목하고 행복하세요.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5장 13절 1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아멘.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조상으로 선택하신 아브람에게 이스라엘의 장래에 대해서도 미리 계시해 주십니다. 너의 자손들이 400년 동안 이방인의 땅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때가 차서 큰 민족이 만들어지면 하나님께서 애굽을 징벌하시고 아브람의 자손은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아브람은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갈 것도 예언해 주십니다. 아브라함은 100세에 이삭을 낳고 140세에 이삭에게 믿음의 배필을 맺어주고 175세에 죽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은 4대 만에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올 것이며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아브라함이 부름받은 지 약 620년 후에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됩니다. 쪼갠 고기 사이로 하나님의 상징인 횃불이 지나감으로써 하나님께서 아브람과 언약이 공식 체결되었으며 아브람의 후사와 가나안 땅의 약속이 인준되었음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하나님은 이 약속을 반드시 지키실 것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지금부터 하나님께서 자손을 주실 것을 확실하게 믿고 기다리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 장차 주실 가나안 땅의 경계를 정해 주셨습니다. 이방 족속이 살고 있는 이 가나안 땅을 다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아무 조건 없이 그리스도 안에서 언약을 맺으시고 천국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신 그 약속 또한 이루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는 데는 특정 인종을 말살하려는 의도는 추호도 없습니다. 단지 헛된 우상숭배를 말살하려는 것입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백성들로 제사장 나라를 건설해서 그들을 통해 모든 민족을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가나안 원주민이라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는 그 누구든지 다 받아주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아 섭섭한 것이 있습니까? 이미 받은 은혜들에 대해 범사에 감사합시다. 아직 받지 못한 것이 있다면 구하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합시다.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셨습니다. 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실까요? 쉬지 않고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응답 주시려는 것 아닐까요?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기다리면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멘.